한번 내 거 들어가서 봐줄 보이나?
아니, 소리가 자꾸 나지 왜 이 컴퓨터? 오늘?
내가 그 영상 작업해서 그런가?
그런가 봐.
<laughs> 아니야.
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지.
하나 들어오시. 안녕하십니까? 들리시나? 이것도 광고가 있어?
그런가 봐.
제가 계실지 모르겠지만 총 15분을 화면이 안 보이네? 뭐야? 이거 화면이 안 보인다. <laughs>
화면 밝기를 낮춰봐봐.
아, 그런가? 오, 보인다, 보인다. 여기 랜덤 추첨기에다가 총 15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기입을 다 해놨습니다. 잘 안 보이겠지만 일단 네, 좀 이따가 추첨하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, 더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는데 이메일 적어주신 분에 한해서만 추첨을 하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메일이 댓글에 좀 달아주셔야 제가 바로 연락드릴 수도 있고, 이메일 쓰신 분들을 한해서 추첨을 좀 하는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드리려고 하는 그 아이템은 좀 넘겨봐. 목소리 안 들릴까봐. 들리네. 오케이. 제가 드리려는 아이템은 이제 출고가 이제 얼마 안 남으신 분들이 있어서, 아, 네, 다행이다, 들려서. 그 출고를 앞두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액정 보호 필름, 제가 어제 영상 올린, 최근에 영상 올린 아이템 중에서 그 액정 보호 필름을 하나 선물로 드리고, 그 다음에 그 도어 스티커 두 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리프레시 모델은 아마 그 도어 버튼은 필요 없을 거고, 그 이제 exit, 그 비상탈출 스티커는 쓰실 수 있어서 그렇게 드릴 것 같습니다. 그 보호 필름은 아마 모델 3랑 그다음에 모델 Y랑 공용이니까 그거는 다 쓰실 수 있을 것 같고, 스티커는 사실 하나의 좀 덤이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대부분 다 출고를 앞두신 분들이 신청을 하신 것 같아서 일단은 제 거 referral code 써주신 분들도 제가 보니까 출고됐다고 이렇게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1000명 기념을 해서 제가 이벤트를 했지만 제 referral code로 출고하신 분들은 제가 좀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작게나마 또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브레이크 등 스티커도 있고 모델 3에 한해서 진행하지만 그 다음에 액정 보호 필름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몇 개 선물 받은 것도 있고 갖고 있는 게 있어서 그 이벤트를 좀 진행할 예정이고, 오늘은 일단은 1000명 기념으로 제가 드린다고 했던 이벤트 액정 보호 필름, 그 다음에 스티커 2종을 발표하는 라이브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처음에 제가 600명 이벤트 할 때는 한 3명? 4명, 4분밖에 안 계셨는데 이번에는 좀 더 많긴 했는데 이메일 작성해 주신 분들만 했을 때도 15분이 계셔서 저도 매우 감회가 새로웠습니다. 라이브도 그전에는 해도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으셔가지고, 물론 이제 지금도 이제 막 시작하는 유튜브긴 하지만 댓글 달아주시고 이벤트 참여해주시고 영상 봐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. 제가 봐서 한 7시 조금 넘으면은 여기 있는 랜덤 추첨기에 기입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름 가운데를 별표로 해놨어요. 아무래도 이게 개인정보 노출이 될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가운데는 이제 별표로 해놨고, 옆에가 보이시면 이게 이메일 아이디거든요. 그래서 총 15분이 랜덤 추첨기에서 추첨하기 누르면 뜨기 때문에 테스트는 다 해봤고, 문제없이 되더라고요. 이메일 없으신 분들은 한 번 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메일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렇게 추첨을 제가 기입을 다 해놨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영상 만들어졌으면 하는 것도 많이 적어주셔서 일단 그것도 하나씩 준비 중이고요. 아무래도 제가 거의 주말에만 영상을 좀 하다 보니까 빠르게는 못해도 댓글 남겨주신 거는 제가 최대한 다 영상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사응미소님을 진짜 꼭 한번 뵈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유튜브를 자주 뵈가지고 나중에 출고하게 되면 저도 한번 찾아뵙고 싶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. 출고하셨나요? 아직 출고 안 하셨나? 다음 주 수요일 날 얼마 안 남으셨네요, 진짜. 다음 주 수요일 날 모델 3 이번에 출고하시는 거죠? 축하드립니다.
저도 진짜 출고할 때 그 설레임은 아직까지도 그 모델 3 딱 받았을 때 기분 되게 좋았는데, 아, 미나실 제 친구 미나실 타는데 색깔 진짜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때도 좀 덜 타고, 전 블랙인데 이게 세차를 안 하니까 너무 먼지가 잘 보여서 좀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미나실도 색깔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. 사실 제 친구가 모델3 롱레인지 미나실을 타는데 그 친구 때문에 제가 테슬라를 이렇게 빨리 사게 됐거든요. 그 친구 <laughs> 저한테 테슬라 진짜 좋다고 사야 된다고, 전주 제 초등학교 동창인데 심지어 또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가지고 그 친구가 저를 꼬드겨가지고 제 유튜브 사서, 아니 테슬라 사서 이제 유튜브도 이렇게 시작을 테슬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전주 가면 그 친구랑 또 영상도 하나 찍기로 해서 좀 이제는 좀 다양한 분들하고 좀 이렇게 같이 촬영도 해보고 하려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어서, 네, 일선이님도 곧 출고신가요? 아, 혹시 날짜 잡히셨나요? 출고 날짜? 요즘 제가 아까 잠깐 그 벚꽃 때문에 산책하러 가는데 모델 3 엄청, 아, 설문조사 하셨구나. 보시겠네요. 아니, 이게 리프레시 모델이 진짜 거리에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테슬라가 진짜 많아졌다는 게 실감이 좀 납니다. 생각보다 진짜 많은 분들이 그 테슬라를 구매해서 사시는 것 같아요. 저도 referral code로 보면은 인도 받았다고 뜨거든요. 그래서 벌써 한 5분 정도는 이미 인도를 받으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주변에도 정말 관심도 많고 테슬라의 인기를 정말 실감할 수 있는 요즘입니다. 네, 한 7시 5분 남았으니까 그때 딱 바로 시작할게요. 저도 준비는 다 해놨습니다. 혹시 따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? 제가 최대한 아는 거는 설명드리려고 하는데, 그리고 사랑미소님이 댓글 남겨주신 거 틴팅 제 거 농도면은 그렇게 진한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농도 정도면은 너무 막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딱 보통이기 때문에 제가 한 농도 정도로 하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틴팅 막 그렇게 비싸게 안 하고 싶어가지고 좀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곳으로 했거든요. 제가 한 업체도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셔서 한번 연락해보시면 좀 도움 될 겁니다.
저는 사실 설문조사를 안 했어요. 이게 설문조사 안 하고 그냥 전화해서 그냥 바로 차 재고 있는 거 받아가지고 출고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설문조사를 안 하고 그때 당시에 막 재고가 이제 얼마 안 건났고 보조금 막 마감한다 해가지고 부랴부랴 재고를 받다 보니까 전 설문조사를 해보지 않아가지고 설문조사하면 무슨 내용을 하는지 제가 모릅니다. 제 아는 지인들도 이제 모델 Y랑 이런 걸 많이 구매하더라고요. 네, 한 5분 정도 와 계시는데 이게 하고 나서도 그 라이브가 남기 때문에 아, 예약하셨구나. 휠 같은 경우는 저 한번 그 IFC몰에서 긁어먹고 나서 그거 휠 가드 했거든요. 그리고 휠은 제가 스스로 복원했는데 비싸지 않게 그냥 휠 가드 해놓는 게 마음 편하더라고요. 그 이후에 뭐 긁은 적은 없는데. 그리고 IFC몰은 정말 조심하십시오. 예, IFC몰이 거기가 두 군데거든요, 출구가. 근데 여의도 방면으로 나가야 그게 짧아요. 근데 이제 MBC 방면으로 나가면 지하에서 올라가는 게 되게 길어가지고 거기서 저번에 긁어가지고 그 이후에 바로 그냥 휠은 그 휠가드 바로 붙였습니다. 그리고 제 도어 캐치, 네, 휠가드랑 도어 캐치 그 보호 스티커는 필수이지 않나. 그게 이제 문이 이제 열어서 눌러가지고 이렇게 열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 기스 되게 많이 나거나 지금도 이제 뭐 모르는 분들이 타다 보면 손톱으로 긁을 수도 있고 그거는 필요할 것 같고 부착하는 게 그리고 어렵진 않거든요. 이렇게 물 뿌린 다음에 붙이면 되고 제가 영상에 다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는 혼자서 충분히 다들 하실 수 있는 거여서 휠 가드랑 사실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자기가 해야 차의 애착이 더 커집니다. 저도 도어 캐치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휠 가드 하나 붙이고 그러면서 이제 자동차에 대한 그런 뭐랄까 애착 이런 것도 더 커지고 원래 크지만 도어 캐치 진짜 필수 같습니다. 아직 혹시 모르니까 라이브 이 방송 때 이제 발표하고 나서 보호 필름은 되시면 안 사도 되고 안 되면은 사셔야겠네요. 근데 사실 보호 필름은 잘 모르겠어요. 그게 손으로만 하다 보니까 기스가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굳이 또 필요한가 이 생각 들긴 하는데 그래도 전 지문이랑 이런 것 때문에 붙여놓긴 했거든요. 최대한 저는 그런 소모품은 가성비 좋은 아이템들만 샀습니다.
네, 2분 남았네요. 2분 후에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오늘 일요일 주말인데 이렇게 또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들 그래도 가족과 함께 하거나 또 이렇게 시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참여해주시다니 영광입니다. 네, 테슬라는 제가 생각했을 때 필수는 아까 말한 것처럼 도어 캐치나 그다음에 그런 휠 가드는 테슬라 아니어도 전 BMW 320d도 했었고 좀 그런 기스 나는 게 좀 싫어서 그런 것들은 꼭 미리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출고하자마자 바로 붙여버리면 마음 편하니까. 네. 그 외에 아마 지금 출고받는 분들은 다 전동 트렁크니까 반자동 쇼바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나머지 안에 있는 핸드폰 거치대 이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내비게이션이 아무리 티맵이어도 테슬라 내비보다는 핸드폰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긴 하더라고요. 저도 항상 출근할 때 테슬라 진짜 긁으면 마음 아프죠. 진짜 절대 긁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틴팅 저는 아직 천장은 안 했어요. 이게 사실 제가 9월 말에 출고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냥 앞이랑 뒤만 했고 좌우만 했거든요. 여름을 안 겪어봤는데 지인분들이 타는 분들 중에서 여름 되게 덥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때 겪어보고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. 근데 왜냐면 어느 정도 이렇게 틴팅 그게 되어 있어서 저는 그리고 그 위에 개방감이 좋아서 아직 안 했거든요. 아직 천장까지는 안 했습니다. 그 뒷유리까지만 하고 천장은 안 했고, 한번 제가 좀 더 더워지면 한번 경험해보고 하게 되면 또 영상으로 남기겠는데, 그 틴팅 사장님한테도 말씀드렸거든요. 그래서 사장님한테도 만약 천장하게 되면 오겠다고. 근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. 사실 지금까지는 필요하다는 생각은 안 해봤습니다. 장거리를 가거나 할 때도 천장 때문에 아직 불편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, 사실 천장 글라스 루프는 뒷자리에 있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사실 운전하는 저는 그 앞에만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 뒤에 보신 분들은 그게 되게 개방감이 좋아서 결론적으로는 아직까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은 안 들고, 여름 지나봐서 너무 더우면은 뜨거우면은 그때 좀 해볼 생각입니다. 네, 그리고 테슬라는 아시죠? 그 휠, 봐봐, 18인치면은 그게 빠집니다. 그게 그거 빼고 나서 가에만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, 그래도 휠 긁으면 진짜 가슴 아픕니다.
7시입니다. 제가 7시가 됐고, 제가 작지만 <laughs> 제 이벤트 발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그래서 아이디, 이 왼쪽이 이름이고, 그 다음에 오른쪽에 그 아이디를 적어놨습니다. 이메일 아이디를. 그래서 지금 보시면 1번부터 15번까지 되어 있고요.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추첨하기를 누르고 이름을 발표하겠습니다. 앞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그 이메일 있는 분들에만 한해서 추첨을 하게 된 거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, 제가 이런 걸 좀 라이브로 많이 안 해봐서 좀 매번 하면서 좀 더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도록 발전하는 그런 라이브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딱 이렇게 해볼게요. 저번에는 그냥 종이를 제비뽑기 했거든요. 오늘은 또 이렇게 하겠습니다. 추첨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. 누르면 바로 나오던데. 짠. 추첨 한 명으로 하고 이번에 한 분만 제가 추첨하겠습니다. 다음에 제가 더 많이 준비해서 많은 분들에게 아이템 드릴게요. 한 분 추첨! 누구죠? 네, 1번인 그 아이디가 NMB178님, 뒤에가 아마 네이버시던데 제가 이 성함까지 말하는 거는 개인정보여서 첫 번째 계신 이땡구님, 아이디는 NMB178님. 네, 이분은 제가 바로 그 다음 주 내일 이메일로 주소랑 연락드릴 테니까, 이건 오늘 드릴게요. 이메일로 오늘 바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제가 택배 보내드릴 주소랑 제가 보내서 확인된 다음에 바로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 다음에 좀 더 많이 준비해 보겠습니다. 좀 너무 한 분만 추첨해가지고 적긴 하지만, 그리고 그 사항미소님도 계시지만 제 레퍼럴 코드로 구매하신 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좀 다음 주 중에는 생각 중이거든요. 그래서 다음 주든 다다음 주든 해서 제 referral code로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 또 제가 소소하게 이벤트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퍼포먼스 20인치 휠 구매하는 거는 따로 말씀하시는 건가요? 따로 구매? 그냥 그 홈페이지에서 주문할 때 하는 거 말고 별도로 한다고 하면 따로 알아보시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18인치 휠인데 원래 19인치 휠을 샀다가 18인치로 바꿨거든요. 대품을 할 때 제가 18인치 휠을 받고, 18인치 제가 받고 250만 원을 별도로 받았어요. 그러니까 19인치를 받을 때, 19인치를 팔 때 18인치를 제가 대품 받고 250만 원을 줬는데 20인치 퍼포 휠이면은 한 300만 원 좀 더 돈 줘서 바꿀 수 있지 않을까. 그렇게 바꾸거나 별도로 구매하는 거는 아마 홈페이지에 한번 알아보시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, 카페에, 그 네이버에 테슬라 카페에 가시면은 퍼포먼스 휠 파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19인치 기준으로는 250만 원이었고, 그 제가 거래할 때는 퍼포는 좀 더 비싸겠죠? 퍼포는 한 제가 알기로는 한 400만 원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19인치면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 퍼포는 안 해봐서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 답변을 지금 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근데 18인치가 물론 퍼포가 이쁘긴 한데 18인치가 그 주행거리나 장거리 하시기에는 훨씬 더 유리하긴 할 건데 일단 바꾸시고 싶으면 카페 가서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카페는 제가 주소를 알려드릴게요. 제가 거래한 카페가 있어서 다들 가입하셨을 텐데. 네, 테슬라 코리아 클럽 TKC. 네, 이쪽에 가셔서 아마 문의하시면은 팔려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 바로 구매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아, TCK가 아니라 TKC. 네, <laughs> 잘못합니다. 이 카페에서 저도 글 남겨가지고 19인치를 18인치로 바꿨거든요. 근데 저는 원래부터 18인치를 타려고 생각 중이어서 그렇게 대품을 했고, 근데 지금 퍼포먼스 휠이랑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기회 되면은 저도 휠을 한번 바꿔볼까 하는데 지금은 그냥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카페 가셔서 문의하시면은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오늘 이벤트 당첨 라이브였고요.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제가 한 10분까지만 잠깐 켜놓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대화 나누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첨되신 분은 이메일 따로 보낼 테니까 이메일 확인 후 답장 주시면은 바로 택배로 전달드리겠습니다. 다들 대부분 거의 18인치 휠을 많이 출고를 하시긴 하더라고요. 아, 네. 사항미소님, 제 referral code 구매하신 분들 어떻게든 조금의 소정의 선물이라도 제가 드리고 싶어서 어떤 게 좋을지 좀 고민해보고 제가 영상으로도 남겨보겠습니다. 나중에는 최근 600명 이벤트 때는 제가 휠가드 직접 가서 설치해드리고 했거든요. 그런 것도 되게 구독자분 실제 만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 제가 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이랑 또 실제로 만나서 같이 뭔가 할 수 있어도 좋을 것 같고, 근데 물론 서로 원했을 때 당연히 하는 거겠지만, 그 외에도 이렇게 영상 제가 좀 더 재밌게 올릴 수 있는 것도 많이 의견 주시는 대로 해보겠습니다. 부산도 좀 자주 가고 전주도 가니까 장거리 영상을 제가 좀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번에 보니까 제가 90에서 100km로 되게 저속으로 갔을 때 전비가 되게 좋게 나왔는데, 일반적으로 좀 빨리 가면 어느 정도로 이제 전비가 나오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고 해서 다음에는 한 100km에서 한 120km로 한번 가봤을 때 전비가 좀 비슷한지 이런 것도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, 지금이 딱 전기차를 타기 좋은 날씨거든요. 겨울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조금 전비가 떨어지는데, 물론 이제 히트펌프 장착된 리프레시 모델은 또 어떨지 모르지만, 나중에 제가 리프레시 모델 실제로 못 봐서 리프레시 모델 또 출고하신 분들 연락이 되면은 같이 좀 비교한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분들 중에서 혹시 같이 촬영하는 게 괜찮다 하시면 제가 좀 직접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리프레시 모델은 영상으로만 보고 실물을 아직 못 봐서. 네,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 정도까지만 영상 라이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라이브로 다음에는 좀 다른 주제로, 보통 지금 이벤트 발표만 라이브를 하는데 그 이벤트를 절대 주작으로 하지 않는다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, 점차 하나씩 하나씩 또 라이브 영상도 주제 잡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